전주 KCC 구단은 한양대학교 이근휘.
안녕하세요. 이번에 전주 KCC 구단에 입단하게 된 이근휘라고 합니다. 팀에 잘 적응하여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팬 여러분들께 제가 경기를 뛰게 된다면 이제 즐거움과 행복을 주는 농구를 할 것이고, 그리고 앞으로 최고의 슈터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상명대학교 곽정훈.
안녕하세요. 이번에 KCC의 신인으로 들어오게 된 곽정훈이라고 합니다. 빨리 팀에 잘 녹아들어서 피해가 아닌 도움이 되는 선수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팬들분 앞에서 빨리 경기 뛰는 모습으로 팀에 승리할 수 있는 선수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함승호.
안녕하세요. 이번에 전주 KCC 입단하게 된 함승호입니다. 신인답게 열정과 패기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